전우용 역사학자. 김구는 국밥 좀 늦게 나왔다고 사람 죽인 인간. 국민의힘 신임 공동선대위원장. 이건 존중해줘야 할 소수 의견이 아닙니다. 경멸해야 할, 경멸해야 마땅한 무식한 주장입니다. 지나친 무식을 존중하면 무식이 세상을 지배합니다. 전우용 역사학자. 더 중앙, 비니좌, 노재승, 김구 비하. 국밥 늦게 나와 사람 죽였다. 비니좌, 노재승. 비니좌, 모자의 일종인 비니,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라는 뜻의 본자, 합성조, 비니좌, 노재승, 김구 비하, 국밥 늦게 나와 사람 죽였다.